셀트리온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1월 23일 마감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봐 드릴 건데, 오늘은 우리가 거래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겁니다. 셀트리온 거래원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 주가가 떨어졌을 때에는 신한투자증권이 이렇게 매집을 하는 편이에요. 자, 지난번에 21선을 이탈하고 여기서 지금 매집 중인 창구가 신한입니다. 나중에 신한이 주가를 올리게 되면은 주가가 높아졌을 때는 어느 창구에서 매수하냐면 삼성 창구에서 주로 매집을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거래원 이체 분석이 오늘 기준으로는 삼성 창구에서 매수가 없어가지고 안 떠 있는데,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요거 한번 체크를 하면서, 지난번에 신한이 바닥에서 매집을 했는데 주가가 오르니까 삼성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눌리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번 할 건데, 다음번에 방송할 때 이거 얘기하면 여러분들 알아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재밌는 내용이 있거든요. 옛날에 17년도에 셀트리온이 얼마에서 75,000원에서 얼마까지? 34만원까지 주가가 무려 4배가 넘게 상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의 5배 올랐죠. 그쵸? 4배, 5배 정도 올랐는데, 이렇게 주가가 오를 때 이렇게 올랐는데 6월, 7월에 삼성이 매수를 해요. 그 다음에 주가가 쉬어가. 여기서부터 신한이 매수해. 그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삼성이 매수하고, 주가가 떨어질 때 신한이 매수해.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삼성이 매도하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삼성이 매수하고, 떨어졌을 때 신한이 매수해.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삼성이 사죠. <laughs> 삼성은 그러면 지금 돈을 계속 잃기만 했죠. 그쵸? 얘네들은 그러면 실제로 현물만 투자를 했을까요? 현물을 매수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선물 있죠. 풋옵션을 계약을 해서 주가가 떨어져도 본전이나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현물을 가지고 있었던 걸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로 돌아와서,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서 신한이 사고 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최근에 신한이 계속해서 21선 이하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아까 차트 보셨죠? 과거 주가로부터 4배, 5배 올라갔던 시점처럼 지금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아, 얘네들 분명히 나쁜 놈들인데 우리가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는 종목을 가지고 놀고 있는 애들인데, 그래, 너네를 믿고 내가 한번 사본다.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다만 오늘 뭐 신한이 한 7만 주 정도 매도를 해가지고 좀 주가가 빠졌는데 걱정 안 해요. 왜냐하면 신한이 훨씬 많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주가를 올려놓지 않고 매집을 더 하려나 보다. 저는 그렇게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그러면 셀트리온 지금부터 그래, 신한이 매집할 때 우리도 매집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매집을 할 때 목표 주가를 1차 목표 주가와 수익 목표 주가로 어떻게 쳐다봐야 되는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서 이 가격을 찍을 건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오늘 시작할 때는 매동을 알려드리고 거래원 입체 분석을 도와드렸지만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분석을 해봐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차트 분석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수익이 많이 나실 겁니다. 왜냐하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채널 가장 주력주인데 셀트리온 제 채널에서 10월 달부터 매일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방송을 찍은 게 벌써 150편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셀트리온을 계속 방송을 찍어드리는데 이렇게 찍어드리는 이유는 10월 달부터 진짜로 올라갔으며 심지어 제 목표 주가는 20만원도 아니야. 30만원 이상, 60만원 이상 이렇게 분할로 매도를 하려고 지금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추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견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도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다면은 사실 뭐 이런 데 매수 안 하지, 이런 데 매수하지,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셀트리온 제가 추매 타점을 드리는 거를 의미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매도 타점 드리는 거를 조정에 대한 대응의 영역으로 공부를 하신다면은 수익이 극대화 되실 겁니다. 하여튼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매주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 뜬 종목들을 셀트리온도 그랬지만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종목씩 나가는 종목이 벌써 이렇게 많이 쌓였는데 사실 여기 적혀있는 종목이 끝이 아니고 제가 매도 문자가 나간 종목들도 꽤 많아서 여기 없는 수익이 난 종목들도 꽤 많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제 연락처 010-9676-5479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두시면은 셀트리온의 타점들도 알려드리고요. 문자 알람을 보내드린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긴 연락처로 제가 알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셀트리온 뿐만 아니라 매주 한 종목씩 신규 종목이 나가는 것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따가 셀트리온이 얼마까지 올라갈지 제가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이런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그리고 한 가지 더 있거든요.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이 파란색 굵은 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런 종목 보신 적 있나요? 이야, 진짜 잘 올라가네. 나도 이런 종목 매집 한번 해볼걸. 제가 흥아해운을 8월부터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집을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지난주에 250% 수익률로 전량 매도를 했거든요. 세력의 목표선을 이렇게 찍었기 때문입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주가가 올라갔다가 조정하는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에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크게 올라갈 건데 주가 흔들림에 마음까지 흔들려선 안 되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떻게 타점 드리는지 잠깐 예시로 보여드리고 세력의 목표선 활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최근 8월 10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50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13,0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13,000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8월 10일 날 09시 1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49,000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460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232, 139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7월 26일 12시경에 서남을 3,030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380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6월달하고 7월달, 7월 25일, 27일, 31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2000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7월 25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7월 25일, 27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7월 26일 12시경에 3,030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3,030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15,000원 갔습니다. 5배 상승을 했죠. 400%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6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23년 6월 14일 12시경에 같은 번호로 12,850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90,000원입니다. 6월 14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6월 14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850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010-9676-5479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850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1,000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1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235% 수익률로 2,300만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 드릴게요. 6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1,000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1,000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500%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010-9676-5479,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세력의 우표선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매집을 하면은 주가가 세력의 우표선까지 올라간다라는 거에 의미를 가지시면 되고요. 이렇게 세력의 매집이 있으면 주가 올라 세력 우표선을 건든다라는 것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셀트리온으로 돌아와서 세력의 매집이 있어요. 그쵸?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지고 세력의 우표선이 천천히 올라가면은 맞물리는 구간이 발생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조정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1차 목표가를 지금 세력의 우표선이 그어져 있는 가격대를 적어 놓은 거고요. 이거를 우상향하는 기업들의 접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편입니다. 우리가 여기쯤에 셀트리온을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세력의 우표선을 돌파하는 날 익절을 해두면 우리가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여윳돈으로 조금씩 다시 추매를 해가지고 수익이 났을 때 다시 한번 세력의 우표선을 찍는 날 익절을 하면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거에 대한 심리적인 것도 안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1차 목표가를 적어놨고, 그럼 셀트리온이 이 가격을 도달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하냐? 21선을 이탈을 안 했으면 21선 지지하고 바로 올라가는 흐름으로 나와줬을 텐데, 오늘 뉴스에서 좀 이상한 내용이 있었어요. 합병 이후에 기관들이, 증권사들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동시에 상장이 있어가지고 시스템적으로 헷갈려서 매도가 좀 많이 나왔다. 뭐 이딴 뉴스가 있어, 이씨. 뭐야, 그쵸? 그래서 억울하게 주가가 지금 빠져있는 상태인데, 주가가 빠진 김에 신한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세력이라는 친구들이 매집을 하는 거를 포착을 했으니 시간을 좀 드릴 겁니다. 공을 들여가지고 매집을 해요. 보통은 쌍바닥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쵸? 그 쌍바닥을 그리면 그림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만들어지고 62평선이 올라오며 22평선이 내려가며 맞물리는 구간을 우리는 역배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역배열이 되도록 냅두겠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크로스 구간에서 급등을 시키면 21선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우상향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시를 들어봐 드리자면은 뭐 좀 과도하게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주가가 올랐던 기업이 주가가 빠지는 경우에 이렇게 바닥을 만들면서 62평선이 올라오고 22평선이 다가오면서 크로스 될 만한 부분에서 주가를 올려버리면은 우상향이 유지가 되면서 만원짜리 기업은 얼마까지 가냐면 지금 주가 5만원까지 4배가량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번에 우리가 시간 공들이면은 세력들이 매집을 잔뜩 해가지고 올려줄 거예요. 근데 매집을 할 때 우리가 우호 세력들이 누가 있냐면 ETF, 그리고 선물하는 친구들 있죠. 선물하는 친구들이라든지 옵션 계약하는 친구들, 그리고 펀드 드시는 분도 있죠. 헬스케어 펀드, 이쪽 애들이 지금 매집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로부터 출발하면은 그야말로 달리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수익의 목표가는 어제 오후 방송, 마감 방송 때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27년까지 실적을 지금은 선반영에서 올라가는 주가다. 27년도 매출액이 6에서 7조 정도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과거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실적이 언제 제일 잘 나왔어요? 여기서 제일 잘 나왔는데 3년 전에 이게 연도 단위거든요. 3년 전에 미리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거는 이렇게 반영이 돼요. 그리고 최고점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밀릴 때 시간이 지나서 최고의 그 실적이 나오는 거죠. 앞으로 매출액이 3배가량 증가가 된대요. 그러면 3배가량 증가가 되는 27년도 실적을 3년을 선반영을 하면은 마침 24년도예요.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이렇게 상승 초입인 종목을 잡으면 여러분들이 이런 상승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상승 초입을 잡으면 이런 상승을 먹을 수 있고, 이런 상승 초입을 잡으면 이런 상승을 먹을 수 있으니 우리는 이렇게 커다란 거를 먹어봅시다. 여러분들이 이런 커다란 거를 먹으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팁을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점, 매도 타점, 목표가, 그리고 이런 짜잘한 익절 타이밍들까지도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행복한 가정을 꾸렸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여러 회를 실패하지 않고 내가다 보면은 복리 상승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돈이 너무 많아져서 사고 싶었던 거 사고, 먹고 싶었던 거 먹고, 그리고 살고 싶었던 데 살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순간이 올 겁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은 오늘 방송을 토대로 수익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죠. 셀트리온이 지금 뭐 빠져봐라, 뭐 얼마나 빠지겠냐. 그치만 쌍바닥 좀 만들어줘라. 올라갈 거잖아. 그치? 우리 같이 수익 즐겨보자. 이런 마인드로 가져가시면 결코 돈을 잃는 사람이 없어요. 서정진 회장을 못 믿고 주가가 빠질 때 매도한 사람은 나중에 크게 올랐을 때 아이씨 그때 갖고 있을걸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티가 늘어났어요. 근데 안티들도 결국에는 이 종목이 갖고만 있으면 우상향한다라는 건 알아. 근데 왜 팔겠어요? 멘탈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그 멘탈 관리를 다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멘탈 관리 해드리는 영상들 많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가지고 방송 자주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타점 때 여러분들 신호 보신 분들은 제가 알람 문자 보내드리니까 번호대로 구독이라고 써서 남겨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부자 되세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